주식 투자자 고래카와 긴조는 말했습니다. 경제와 시세 동향으로부터 항상 눈을 떼지 말고 스스로 공부하라. 오늘은 주식시장 동향을 분석하는데 탁월한 지표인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란 뭘까요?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를 설명하기 전 기술적지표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을 설명하는 동영상을 아이카드로 걸어놓겠습니다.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를 시청하기 전 보고 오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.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는 RSI 지표와 스토캐스틱 두 지표의 장점만을 살리자는 아이디어에서 만들어진 지표이며 자산이 과매수 또는 과매도 상태인지를 결정하는 데 사용되는 모멘텀 oscillator입니다. 지표값은 영에서 백 사이를 움직이며 RSI 지표보다 민감도를 높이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. 다음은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RSI 기간, 퍼센트 K, 퍼센트 D, 보조지표는 이처럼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그중 RSI 기간은 알에스아이를 산출할 때 사용할 기간을 의미합니다. 기간 퍼센트 K는 퍼센트 K를 산출할 때 돌아볼 과거 RSI 값의 기간을 의미합니다. 퍼센트 K의 계산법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예시로는 스토캐스틱 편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었는데요. 스토캐스틱의 K 값을 구하는 예시에서 값을 RSI 값으로만 변경해 주시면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의 K 값이 나오게 됩니다. 기간 퍼센트 D는 퍼센트 D를 산출할 때 단순 이동 평균을 계산할 기간을 의미합니다. 퍼센트 D의 계산법은 퍼센트 K의 티일 단순 이동 평균한 것이고 평균을 한 번 더 내주기 때문에 퍼센트 K 지표보다 부드럽고 완만해집니다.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변수값을 세팅해야 하는데요. 알파스퀘어에서 사용하면 쉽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. 보조지표 버튼 클릭, 설정 톱니바퀴 클릭, 값을 순서에 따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값은 RSI 기간 십사 일, 기간 퍼센트 K 십사 일, 기간 퍼센트 D 삼 일입니다. 다음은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와 RSI 지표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. 과매수 과매도 구간을 빠르게 움직이는 지표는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입니다. 더 잦은 매수 매도 신호를 보내는 지표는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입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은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보내는 신호들 중 거짓 신호가 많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RSI 산출 기간인 변수 N과 퍼센트 K의 산출 기간인 변수 M을 적절히 변경해야 합니다.
장의 추세 전환을 알아내는 데 더 용이한 지표는 RSI 지표입니다. 추세가 뚜렷하지 않은 횡보장에서 반등과 반락을 확인하는 데 용이한 지표는 스토캐스틱 RSI입니다.
차트는 알파스퀘어.
다음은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의 활용법입니다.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의 활용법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순서대로 과매수, 과매도 전략, 단기 추세 추종 전략, 퍼센트 D divergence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과매수, 과매도 전략입니다. 과매수, 과매도 전략은 간단히 팔십 이상일 때 과매수, 이십 이하일 때 과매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실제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스토캐스틱 RSI 선이 과매도 구간에서 상향 돌파할 때 매수하고 주가는 상승 추세로 전환, 과매수 구간에서 하향 돌파할 때 매도하고 주가는 하락 추세로 전환됨을 알 수 있는 기법입니다. 한계점으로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는 과매도 구간에 자주 진입해 거짓 신호로 보일 수 있으므로 모든 이십 선 상향 돌파를 매수 신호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는 상승 추세에서의 과매도와 하락 추세에서의 과매수에 대해서도 분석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상승 추세에서의 과매도입니다. 상승 추세에서의 과매도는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들어서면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실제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고 주가가 상승 추세일 때 과매도인 이십 이하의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진입하면 주가가 상승 추세로 이어질 확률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과매도에 진입했을 때 바로 사자 보다는 내가 매수하고도 더 떨어질 수 있으니 과매도 구간이 해소될 때쯤 매수해야 내가 사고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. 하지만 이와 반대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, 주가가 상승 추세일 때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면 주가가 반락할까요? 주가는 크게 하락세를 보이지 않습니다. 이처럼 상승 추세에서의 과매수 신호는 거짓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의 끝을 알리는 과매수 시기를 알아내려면 rsi 지표나 엠에프아이 지표를 함께 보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하락 추세에서의 과매수입니다. 주가의 하락 추세에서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서면 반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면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이고 주가가 하락 추세일 때 과매수 구간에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진입하면 주가가 하락 추세로 이어질 확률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는 매수세가 몰리면서 일시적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락 추세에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면 과매수가 해소되면서 주가가 크게 빠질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일시적인 상승을 보고 섣부르게 매수하는 건 위험함을 알 수 있는 기법입니다.
반대로 이동평균선이 역배열, 주가가 하락 추세일 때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면 주가는 반등할까요? 주가는 반등하지 않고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이처럼 하락 추세에서의 과매도 신호는 거짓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과매도 신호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RSI 지표나 엠에프아이 지표를 함께 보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는 변동성이 큰 지표이기 때문에 거짓 신호가 발생하기 쉬우니 비교적 변동성이 적은 퍼센트 D선을 활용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. 과매수 과매도 전략은 과매수일 때 매도하는 것이 좋고 과매도일 때 무조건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좋은 것일까요? 아닙니다. 과매수 과매도 구간 진입의 매수 매도가 아닌 구간이 해소될 때 매수 매도하는 것이 바람직한 선택입니다. 과매수 구간은 정상적인 가격에 비해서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를 나타내는데 과매수 구간이 해소될 때 다시 가격이 떨어지면서 제자리를 찾는다는 뜻이니 과매수 구간이 해소될 때 매도를 해야 합니다. 과매도 구간은 정상적인 가격에 비해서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구간이 해소가 된다는 것은 주가가 정상 가격으로 돌아가겠다는 뜻이며 앞으로 상승 추세로 갈 수 있으니 매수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차트는 알파스퀘어.
다음은 단기 추세 추종 전략입니다. 단기 추세 추종 전략은 단순히 지표가 오십 선을 상향 돌파 시 매수, 오십 선을 하향 이탈 시 매도하는 기법인데요. 실제 차트에서 예시를 들어보면 지표가 오십 선을 하향 이탈할 때는 매도 신호가, 지표가 오십 선을 상향 돌파할 때는 매수 신호가 잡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퍼센트 D divergence 전략입니다. 퍼센트 D divergence 전략은 주가와 퍼센트 D 그래프 사이에서 divergence가 발생하면 매매하는 전략인데요. divergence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상승 divergence와 하락 divergence. 상승 divergence는 주가의 저점이 하락했을 때 지표의 저점은 상승하는 것을 의미하고, 하락 divergence는 주가의 고점이 상승했을 때 지표의 고점은 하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럼 상승 divergence를 실제 차트로 예시 들어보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주가의 저점이 하락했을 때 지표의 저점이 상승한다면 앞으로의 주가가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즉, 상승 divergence가 발생했을 땐 매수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하락 divergence를 실제 차트로 예시 들어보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주가의 고점이 상승했을 때 지표의 고점이 하락한다면 앞으로의 주가가 하락 추세로 전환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즉, 하락 divergence가 발생 시 매도를 고려해보면 좋습니다. 이제 스토캐스틱 RSI 잘 활용할 수 있겠죠? 오늘 배운 스토캐스틱 RSI 일 초 만에 세팅하고 사용하려면 알파스퀘어에서 링크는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